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타입니다. 필옵틱스입니다. 자, 사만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제가 지난 시간에 예, 분할 매수 말씀드렸죠. 예, 자, 기가 막히게 예, 딱 그 자리 주고 다시 사만 원 위로 올라타고 있습니다. 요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절대로 따라가실 필요가 없다고. 자, 여기가 신고가를 갱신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죽은 종목이 아니에요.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예, 매수 포인트 정확했고요. 천천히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죠. 예, 자, 기회를 많이 줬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늘도 주고 있네요. 그죠? 네 번 정도 기회를 줬기 때문에 뭐 충분히 매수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필옵틱스, 뭐 유리기판에 일단 대장주죠. 잠깐 매매 이력을 말씀드리면, 자, 요런 데서는 전 추격 매수하지 않았어요. 유리기판에 맛배기 한번 볼고요. 그리고 요 박스 라인에서 이제 매수를 시작했죠. 그래서 만 오천 원 요 자리, 만 칠천오백 원, 만 오천 원 여기서 매수를 예, 강조를 했습니다. 자, 산업화 한번 기다려보자. 예, 언젠간 뭐 언젠가 아니라 뭐, 뭐 빠르지 않, 느리지 않게 터질 것이다 했는데 바로 터졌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그래서 사만 원, 사만 칠천 원 매도했습니다. 오만 원은 못 팔았어요. 예, 자, 이게 목표가 두 개 드렸죠. 사만 원, 사만 칠천 원 딱 찍고 전량 매도했죠. 예, 전량 매도하고, 그리고 이제 요 자리에서 다시 매수했죠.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사이 다시 매수해서 여기서 또 다 털고요 한번. 예, 그리고 이제 예, 다음 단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죠? 여기서 다 털었어요 일단. 그리고 일 차적으로 말씀드린 삼만 원에 사신 분들도 있고요. 예, 뭐 이제 삼만 원 사실 때 이때는 안 사시더라고요. 저 이유를 알아요. 예, 왜냐면 이렇게 기울잖아요. 그러면 안 사더라고요. 그런데 또 이렇게 올라오죠. 그럼 또 어떻게 지금 사도 돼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예, 일단 기다려보자. 그리고 슈팅이 나왔잖아요. 근데 다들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예, 왜 삼만 원에 사신 분들은 막 예, 덩실덩실 춤을 추시는데 다른 분들은 좀, 예, 어, 좀 의기소침하셔서 제가 포인트를 또 드린 바가 있습니다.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사이 예, 매수됐고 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일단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잠깐 필옵틱스 제가 매매 히스토리를 말씀드렸는데, 예, 제가 뭐 종목 찾아내고 일단 포지션 잡는 데는 뭐 예, 귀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믿으시고 여러분들 무료방 한번 여러분들 제가 열어드렸습니다. 텔레그램방 무료방 예, 제가 오픈을 해드렸는데 단타 스윙만 딱 합니다. 예, 작년에 장중에 리딩 다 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뭐 정보들도 드리고, 예, 뭐 제일 좋아하시는 매매, 예, 열심히 매매 해드립니다. 자, 오시면 됩니다. 무료인데 뭐 어때요, 그죠? 예, 여기 번호로 예, 무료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예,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기판은 이제 핵심이죠. 예, 시장의 핵심이 될 거예요. 필옵틱스가 좀 티지비 장비로 제일 예, 좀 다가섰고 중요한 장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예, Through Glass Via라고 하죠. Singulation 장비들, 검사 공정 뭐 이쪽. 자, 시장 선점 가시화돼 있다. 그리고 얘는 삼성전자하고 이제 그거라 협력사라, 예, 삼성 이제 전자에 그게 넣은 거 있어요. 그 제안서 넣은 게 있습니다. 예, 켐트로닉스하고 와이씨캠 뭐 이런 종목들하고 같이 좀 했는데 필옵틱스가 일단 예, 그거를 선점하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천이십칠 년 예, 이후 유리기판 양산을 목표로 지금 추진 중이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교체 시기가 올 것 같아요. 예, 기판이 이제 실리콘 뭐 플라스틱 기판은 예, 이제 전부 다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유리기판은 일단은 뭐 일단 특징들이 있죠. 잘 아시겠지만 발열에 예, 강하고요. 그리고 정보 전달력, 정확성이 좋고요. 예, 그리고 전력 손실이 적습니다. 이제 흠이라면 비싸다는 거죠. 예, 비싸다는 게 흠인데 대량 생산하면 당연히 가격이 낮춰지죠. 근데 필요한 것들, 그죠? 예, 에이아이 시대 때문에 데이터가 커지기 때문에 열도 많이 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전송 속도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유리기판은 이제 필수예요. 예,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쪽은 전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아닌 게 어디 있습니까? 요새 데이터 센터는 그죠? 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인데 예, 이쪽에서 이제 예, 필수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생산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삼성이 상당히 많이 신경 쓰죠. 삼성 전기도 따, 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또 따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삼성뿐만이 아니라 에스케이도 하고 있죠. 그래서 에스케이씨가 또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도 제가 포인트 다 드렸어요. 그리고 삼성전기, 삼성 전부 다 지금 주가 좋죠. 예. 유리기판 종목들 오늘 튀는 종목들이 많아요. 한빛레이저도 바닥에서 튀었죠. 한빛레이저는 제가 요때 영상 찍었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육천 원 이게 저항이다. 쫓아가실 필요가 전혀 없다. 어디서 사야 되냐? 오천사백 원 깨지는 거 보고 사천구백 원 밑에서 한번 사보자. 자, 많이 왔죠. 와도 너무 많이 왔죠. 자, 이런 데서 사야 결국 어때요? 오늘 아니더라도 어 그래 약수익으로 나오자. 일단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데서 따라가면 어때요? 지금 아직도 괴로운 순간이라는 거죠. 언제 올지도 모르고. 이제 시간이 중요합니다. 시간. 시간 절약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 이제 주식 이제 투자에 성공할 수가 있어요. 시간 오래 걸리는 건 지금 좋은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 스윙 강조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유리기판 종목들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 뭐 기가비스, 태성, 뭐 대형주 하실 분들은 에스케이씨도 제가 강조를 해드렸고, 에스케이씨는 제가 구만 원 이하 말씀드렸죠. 비싸게 사면 안 돼요. 대형주들은. 자, 필옵틱스도 물론 작은 종목이 아니고 거의 일조 갔던 종목이잖아요. 지금도 아 구천억 정도 되네요. 현재 일조를 넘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얘도 신중하게 좀 들어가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린 가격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일조인데도 얘는 상한가도 가요. 굉장히 강력하죠. 그만큼 유리기판에 대한 기대감도 크고 아직은 뭐 유리기판 매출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미래에는 상당히 큰 캐시 카우가 될 것이다. 그리고 어, 필옵틱스 자체 그 기업도 상당히 괜찮아요. 올해는 뭐 살짝 이제 적자 전환이 될 텐데 필옵틱스도 꾸준함이 있어요. 그죠? 이 장비들, 어, 레이저 장비들 때문에 예, 굉장히 이제 정평이 나 있는 업체죠. 디스플레이 반도체 쪽. 근데 이게 이제 유리기판 singulation, 어, through glass via 종, 어, 이제 장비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현재는 예, 뭐 현재도 그렇고 전에도 그렇고 이제 가장 대장주였어요. 근데 이제 바닥에서 이런 종목이 더 많이 튀어서 한빛레이저 이런 애들이 이제 올라오면 또 많이 튀죠. 근데 내려갈 땐 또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자, 필옵틱스 차트는요, 보면 그냥 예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정말 관리 잘한, 예, 차트입니다. 요때 한번 움직였던 세력들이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예, 계속 같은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대세 흐름도 깨진 게 아니에요. 아직은. 예, 추세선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기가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기가. 물론 이제 가운데 뭐 이렇게 수렴하는 과정, 또 작은 파동, 뭐 고점 못 높이는 과정들이 있지만 결국은 어때요? 큰 그림으로 계속해서 N자형 우상향을 보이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마침 어때요? 눌림 자리였어요. 이 자리가. 물론 이걸 깰 수도 있습니다. 조금 깰 수도 있지만 대세적인 흐름은 더 우상향한 추세다. 그런데 예, 이걸 아직은 예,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 시간이 있죠. 예, 뭐 그 전에 물론 많은 뉴스들이 있겠지만 이거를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터무니없이 보지 말자는 얘기죠. 현실적으로 매매를 하자는 거예요. 목표는 칠만 원이에요. 저도 근데 오만 원에서 살짝 차익 실현 한번 할 거고요. 신고가 돌파할 때도 차익 실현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과학적이고 단계적이고 이렇게 매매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